엘드리안 엘러지.
뭐? 아니 좀 알아듣게 말해. 아니 무슨 소리지 하나도 모르겠잖아. 너무 그렇게 화내지 말고 차근차근 설명 좀 해줘.
엘드리안 엘러지, 세계수 교단의 찬송가집입니다.
엘드르 알러지라고 한 거 아니에요?
교주님의 늦잠으로 스킵된 아침 미사에 쓰일 찬송가집이죠.
어차피 미사랍시고 다들 모여 앉아서 주는 것밖에 안 하잖아. 그냥 대충 넘어가면 안 돼?
조는 게 아니라 기도라고 몇 번을 말씀드려야 되겠습니까, 교주님? 아직도 신성한 기도의식과 낮잠을 구분하시는 게 어려우신 걸까? 아직 갈 길이 멀군.
나도 사실 늦잠이 아니라 늦 기도를 드리고 있었던 거야. 할 말 없죠? <laughs> 할 말 없지.
그게 아니라...
아 뭐 됐고. 그리고 찬송가집 얘기는 또 뭐야?
이상해요. 어제 분명히 제단 위에 놔둔 찬송가 책이 오늘 아침에 없어져 있더라고요. 내가 잊어버렸을 리는 없으니 당연히 도난 사건이야. 그게 없으면 아무도 노래를 외우지 못해 미사를 진행할 수 없습니다.
사제장은 외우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님? 물음표. 설마 너 사제장이 찬송가 못 외우는 거야?
저는 외우지만 교도들이 외우지 못하는 겁니다. 찬송가 책이 없으면 다들 눈치 보면서 입만 뻥끗거리며 립싱크만 한다고요.
그럼 그냥 하나 새로 사오면 안 돼?
세계수 교단의 책들은 상업적 용도의 율법 복제를 허용하지 않습니다. 그 찬송가 책이 유일한 찬송가 책이었다고요.
아니 그래도 여부는 아니 그러면 <laughs> 어지럽네. 아니 그럼 배포용으로 놔둔 게 아니야? 일단 그 율법 복제니 뭐니 하는 것부터 허용하기로 하자.
교리 혁파라니! 너무 앞서 나가지 말자고 말씀드렸잖아요, 교주님.
아무리 그래도 쓸데없이 제한적이잖아. 애초에 책이 한 권밖에 없는데 교도들이 어떻게 보고 노래를 부른다는 거야?
매일 새벽에 당번 사제가 일어나서 칠판에 찬송가를 베껴 적고 미사가 끝나면 지웁니다.
야, 너무 비효율적이잖아. 어? 그냥 편하게 융통성 있게 좀 바꾸자 좀.
하지만 제가 입교하기 전부터 이어져 내려오던 전통인데.
그럼 찬송가 외우는 네가 새벽마다 적으면 되겠네.
저는 말단 사제가 아니라 분필의 무게를 견딜 수가 없습니다.
정신 차려라 사제장. 네 직위의 책임감을 느껴라. 조안 당신이 옳았어.
사제장이라면 막중한 책임감으로 말단 사제들을 갈구고, 아니, 관리하고 가르치는 것이 임무라고요.
그래. 일단 찬송가 책인지 뭔지부터 찾고 더 얘기하자. 내가 늙는다 늙어.